낚시를 감이 아니라 과학으로 즐기고 싶은 분들 모두 주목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어탐기, 그 잠재력을 100% 끌어낼 비법을 알려드릴
한국의 세 바다, 서해, 남해, 동해의 전혀 다른 환경에 맞춰서 어떻게 미세 조정을 해야 하는지 그 핵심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오늘 설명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먼저 서해입니다. 서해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죠? 바로 뻔물, 이 탁도가 아주 높은 흙탕물이죠. 물속에 떠다니는 이 부유물들이 음파를 마구 흩어버려서 화면을 온통 노이즈로 덮어버립니다. 이 상태로는 물고기를 찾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우리는 이 노이즈라는 짙은 안개를 걷어내야만 합니다.
해법은 이 표에 있습니다. 첫째, 감도를 오토로 두지 마시고 수동으로 살짝 낮추십시오. 불필요한 부유물 신호를 줄여주는 겁니다. 둘째, 표면 선명도 옵션을 높음으로 설정하세요. 이건 수면 근처에 자잘한 노이즈를 걸러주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셋째, 뻘과 모래 그리고 단단한 바닥의 미세한 차이를 보려면 컬러 라인을 70에서 80% 정도로 설정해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뻘 속에 납작 엎드려 숨어있는 광어의 미세한 윤곽이 드러나게 됩니다.
다음은 수많은 섬과 여밭으로 이루어진 남해입니다. 이곳의 대상어종, 특히 rockfish들은요, 복잡한 암초나 인공어초에 바싹 붙어서 좀처럼 떨어지질 않아요. 여기서의 목표는 넓게 탐색하는 게 아니라 구조물과 물고기를 분리해서 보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이걸 위해서는 두 가지 기술을 함께 써야 합니다. 첫째, 빔폭이 좁아서 정밀 타격이 가능한 고주파 200kHz를 사용합니다. 둘째, 사진처럼 선명한 이미지를 보여주는 downscan imaging을 2D 소나와 함께 켜는 겁니다. 이 조합은 마치 엑스레이처럼 구조물 속에 숨어있는 개별 어군을 정확히 식별하는 데 필요한 최고의 분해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동해입니다. 갑자기 수심 100m 이상으로 뚝 떨어지는 급경사 지형이 특징이죠. 이런 깊은 바다에서 낚시할 때 바닥에 붙어있는 대구나 열기 같은 어종은 어탐기 화면에서 아주 작은 실선 하나로 찍힙니다. 이게 바닥인지 고기인지 판독이 거의 불가능하죠. 여기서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깊은 곳까지 신호가 도달하는 저조파 7풀을 써야 하고요. 둘째, 바닥 고정이나 분할줌 기능을 반드시 켜야 합니다. 이 기능들은 화면의 기준을 수면이 아니라 바닥으로 딱 고정하고 바닥 지형 몇 미터만 현미경처럼 극단적으로 확대해서 보여주는 기능입니다. 덕분에 그 작은 실선이 우리가 읽을 수 있는 상세한 지형도와 어군으로 바뀌게 되는 마법이 일어납니다.